오늘은 부활절입니다. 승리하신 주님께서 여러분의 모든 삶 가운데 부활의 기적을 날마다 이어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죽음에서 다시 살아나신 그분이 무엇인들 못하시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죽으신 것이 아니라 우리의 믿음이 죽은 것 아닐까요? 하나님께서 능력이 없는 것이 아니라 우리 믿음이 시들해진 것 아닐까요? 죽음에서 다시 일어나신 그분이 무엇인들 못하시겠습니까? 오늘 부활하신 주님께서 우리 각자에게 맞는 기적 같은 은혜로 우리에게 부어주시고 우리를 만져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부활주일을 맞이해서 큰 지진은 승리의 전주곡입니다 라는 제목으로 부활절 설교의 말씀을 전하려고 합니다. 우리나라에도 최근 들어 지진이 자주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천십육 년 경주에서 리히터 규모 오 점 팔 엄청난 지진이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이천칠 년도에 포항에서 리히터 규모 오 점 사의 지진, 우리는 안전지대가 아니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온 국민이 야, 지진이라는 게 참 무서운 거구나 몸으로 느끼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지진을 측정하는 단위가 있습니다. 지진의 세기, 진도라고 하지요. 그것을 우리는 리히터 단위라고 그렇게 표현을 합니다. 리히터 규모의 진도는 일에서 구 점 구까지 있다고 합니다. 사실 십도 있습니다. 어떤 학생이 지구 지질을 연구하는 교수님께 메일을 보냈습니다. 진도 십이 되면 어떻게 되나요? 교수님 이런 짧은 메일을 보내왔습니다. 진도 십이 되면 지구는 쪼개져 없어지게 된단다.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아직까지는 진도 십의 진-, 지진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구도 아직 온전하고요. 우리도 오늘 이렇게 숨쉬며 살아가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천십일 년에도 동일본 대지진이 일어났습니다. 엄청난 지진이었죠. 쓰나미로 도시가 물로 잠기게 되고, 그리고 또 원자력 발전소가 붕괴되는 엄청난 현장을 우리는 매스컴을 통해서 보았습니다. 여러분, 그때 진도가 구 점 영의 진도라고 이야기합니다. 근데 이게 최고가 아닙니다. 기록을 보면 천구백육십 년도에 칠레의 발디비아라고 하는 곳에서 지진이 일어났습니다. 발디비아.
그곳에 일어난 지진, 그때 일어났던 지진의 영향이 필리핀, 일본, 하와이까지 영향을 끼쳤다고 합니다. 당시 이 지진으로 일어난 쓰나미, 큰 해일이 높이만 이십오 미터였다고 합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죽고 수많은 사람들이 실종되며 그야말로 셀 수 없는 사람들이 이재민이 되었던 그런 현장입니다. 그때 인류 최고의 지진이라고 부르는 칠레 발디, 발디비아 지진, 그때 진도가 리히터 규모 구 점 오였다고 합니다. 여러분, 성경에도 수많은 지진에 관한 이야기가 있다는 것 아십니까? 지진이라는 말도 있지만 때로는요, 땅이 갈라지고 땅이 꺼지고 이런 표현들을 참 많이 쓰고 있습니다. 다 지진과 관련된 동사들이 아니겠습니까? 성경은 종종 지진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표현하는 도구로 사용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얼마나 위엄이 있으신 분이신지, 얼마나 큰 권능을 행하시는 분이신지 지진을 통해서, 또한 때로는요, 하나님의 진노가 얼마나 크게 달아있는지를 진노를, 진, 어, 지진을 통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민수기 십육 장에 보게 되면 고라와 그 무리들이 모세를 대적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표면적으로는 모세를 대적하는 것이지만 사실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과 마찬가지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몹시 진노하셨습니다. 그래서 땅을 갈라지게 하시고 땅이 꺼지게 하시며 모세를 대적하던 고라와 그 일당들을 순식간에 땅에 묻어버리셨습니다. 그 장면 민수기 십육 장 삼십일 절로 삼십삼 절 말씀입니다. 그가 이 모든 말을 마치자마자 그들이 섰던 땅바닥이 갈라지니라. 땅이 그 입을 열어 그들과 그들의 집과 고라에게 속한 모든 사람과 그의 재물을 삼킴에 그들과 그의 모든 재물이 산채로 스올에 빠지며 땅이 그 위에 덮이니 그들이 회중 가운데서 망하니라. 땅이 갈라지고 땅이 꺼지고 꺼진 그 사람들 흙이 묻어버립니다. 지진이죠. 하나님의 진노가 얼마나 진, 대단한 건지를 표현하는 그런 장면일 것입니다. 이 지진을 통해서 반역하던 고라 자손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이 어떠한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시편 육십 편 이 절 말씀을 보면 주께서 땅을 진동시키사 갈라지게 하셨사오니 그 틈을 기우소서 땅이 흔들림이니이다. 시편 성도도 이렇게 기억, 어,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땅이 진동한답니다. 흔들린답니다. 이러면 강대상을 제가 자꾸 흔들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땅을 흔들 수 있는 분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또 지진으로 갈라진 땅을 바늘로 기우듯 하시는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이렇게 지진은 하나님의 위대하심과 전능하심을 보여주시는 수단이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성경에 아주 많이 등장하기도 하죠.
오늘 읽은 우리 마태복음, 마태복음 안에서는요, 세 번의 큰 지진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마태는 예수님이 얼마나 위대하고 얼마나 대단한 분이신가를 지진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설명하려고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마태복음에 세 차례 강력한 지진이 있었는데, 근데 그 지진 다음에는요, 상상하지 못할 예수 그리스도의 승리가 이어지고 있더라는 것입니다. 지진 뒤에 승리. 이 세 번의 강력한 지진 다음에는 반드시 예수님의 승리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일어난 일 때문에 우리가 놀랍니다. 그러나 두 번째는 이 일을 통해서 승리하신 예수님 때문에 또 한 번 우리는 놀라게 됩니다. 지진을 측정하는 기계 아시죠? 지진을 측정하는 기계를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 지진, 그 지진계라고 부르는데요. 그 지진계 이름이 seismograph라고 부릅니다. 그런데 그 영어로 되어 있는 seismo를 풀어서 보게 되면 이러면 세이스모스라고 우리가 하는 헬라어와 연결이 되어 있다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헬라어로, 즉 성경 원문에 나와 있는 이 지진이라는 표현은 헬라어로 세이스모스라고 표현을 합니다. 영어와 여러분 현대 발음은 다르지만 여러분 음가 기록되어 있는 그 단어들은 똑같이 사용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마태복음에는 이 세이스모스, 큰 지진에 관하여 세 차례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큰 지진은 뭘까요? 바로 갈릴리 바다에서 일어난 지진입니다. 마태복음 팔 장 이십삼 절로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때에 배에 오르심에 제자들이 따랐더니 바다에 큰 놀이 일어나 배가 물결에 덮이게 되었으매 예수께서는 주무시는지라. 예수님이 제자들과 함께 갈릴리 바다를 건너가시는 장면입니다. 그때 큰 바람이 불어 그때 바다에 큰 놀이 일어났다라고 말합니다. 이 놀, 물결이죠. 파도입니다. 마태복음의 이 기록의 표현은 물결에다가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큰 놀이 일어났다고요. 그래서 제자들이 놀라고 무서워했습니다. 두려워했습니다. 여기 바다에서 큰 놀이 일어났다. 큰 놀. 그러면 성경 원어로 되어 있는 헬라어 성경을 보면요, 메가스 세이스모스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런 메가라는 말이 언제 기록되는지 아시지요? 메가마트, 큰 시장이죠. 메가폰, 소리를 크게 하는 도구지요. Megachurch, 초대형 교회들 우리가 말하기도 합니다. 그렇습니다. 메가스 세이스모스, 큰 지진이라는 거죠. 즉 다시 말하면 큰 지진 때문에 큰 물결이 일어났다고 말합니다. 현대어로 바꾸자면 쓰나미라고 말해도 틀린 말은 아닐 것입니다.
이 쓰나미가 제자들의 배를 덮치게 되자 제자들은 무서웠습니다. 왜요? 지진 때문에 말입니다. 얼마나 무서운지 제자들이 이야기합니다. 주여, 우리 모두 죽게 되었습니다. 죽을 지경입니다. 정말 큰 지진입니다. 그때 예수님 일어나셔서 바람과 바다를 꾸짖으시며 잠잠케 해주셨던 사건, 우린 잘 알고 있습니다. 처음에 제자들은 이 파도, 조금 전에 말씀드렸죠. 물결이 말 틀린 말은 아니지만 그러나 그 뿌리가 지진이라는 것을 단어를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이 물결, 큰 지진 때문에 제자들은 놀랐습니다. 얼마나 놀랐는지 죽겠다고 말하잖아요. 그러나 잠시 뒤에 그들은 또 한 번 놀랍니다. 왜요? 예수님 때문에 말입니다. 처음에는 지진 때문에 놀랐는데 그 다음에 예수님 때문에 또 한 번 놀라는 이야기입니다. 왜요? 예수님이 도대체 누구시기에, 예수님이 도대체 누구란 말인가? 예수님 도대체 누구시기에 이 지진이 만든 이 큰 쓰나미를 잔잔하게 만드시는가? 마태복음 팔 장 이십칠 절은 이렇게 우리에게 말합니다. 그 사람들이 놀랍게 여겨 이르되 이 이가 어떠한 사람이기에 바람과 바다도 순종하는가 하더라. 이제 예수님 때문에 놀랍니다. 오늘 주제로 하자면 이분은 도대체 누구이기에 잠잠하라고 말씀만 하시니까 이런 큰 지진으로 인한 이런 파도도 잠잠하여지는가? 메가스 세이스모스, 큰 지진이 복종하는가? 성경은 말합니다. 이분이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이분이 바로 우리와 함께 하시는 구주라고 성경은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제자들이 배를 타고 갈 때에는 배 가운데 함께 하셨던 하나님의 아들이신 우리 구주, 바로 그 예수님께서 우리가 지금 언제 어디서 어떤 형편 가운데 있을 때든지 우리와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혹 인생의 큰, 우리의 삶에 몸에 가장 큰 흔들림이 질병 아니겠습니까? 바로 우리 육신의 큰 질병 가운데서도, 내 삶의 큰 어려운 시련 가운데서도, 그 병상 가운데서도, 눈물 나는 자리에도 함께 하시는 우리 주님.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의 삶에 큰 지진과 같은 큰 시련이 얼마나 많으냐고 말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가운데 인생의 큰 지진, 큰 시련 너무나도 많이 겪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는 나만이 아니라, 우리만이 아니라 전 세계가 이런 큰 고통의 시련 가운데 있는 것 잘 알고 계시지 않습니까? 하지만 이런 시련, 이 큰 환난을 만날 때에도 여러분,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 의지하면 지진 뒤에 더 놀라운 예수님을 인한 기쁨을 회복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보시기 바랍니다. 큰 지진이 일어났습니다. 모두가 놀라잖아요. 하지만 우리 예수님 그 지진을 복종케 잠잠케 하심으로 사람들은 또 한 번 놀라지 않습니까? 우리는 한 번도 경험해 보지 못한 이런 코로나십구라고 하는 엄청난 고통의 파도를, 고통의 지진을 겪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때 살아계신 하나님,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시기에 그때 제자들과 함께 하셨던 예수님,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신 줄 믿고 이 예수 믿고 의지하면 우리 새 힘 얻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이 세상에서 가장 큰 시련을 이겨내신 분이세요. 예수님이 세상에서 가장 큰 풍랑도 이기게 하신 분이셨습니다. 이게 바로 첫 번째 지진이 주는 메시지입니다. 신명기 칠 장 이십일 절 말씀, 성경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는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여러분, 그들, 여러분, 그들이 누굴까요? 그들은 우리의 실패일 것입니다. 그들은 우리들의 곤란함일 것입니다. 그들은 우리들의 고통일 것입니다. 그들은 우리들의 이별일 수도 있겠고요. 그들은 우리가 뜻하는 바를 이루지 못하는 우리의 패배일 수도 있습니다. 너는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 곧 크고 두려운 하나님이 너희 중에 계심이라. 할렐루야. 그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목사님, 큰일 났어요. 예, 하지만 그 큰일보다 더 크신 하나님이 함께 계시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게 바로 우리에게 주시는 첫 번째 큰 지진이 주는 메시지입니다. 두 번째 큰 지진이 있습니다. 두 번째 큰 지진은 십자가에서 예수님께서 죽으실 때 일어납니다. 마태복음 이십칠 장 오십 절로 오십일 절 성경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수께서 다시 크게 소리 지르시고 영혼이 떠나시니라. 이에 성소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로 찢어져 둘이 되고 땅이 진동하며 바위가 터지고, 이러면 땅이 진동한답니다. 그럼 진동한다는 것은 바로 조금 전에 말한 지진, 즉 세이스모스의 동사형이에요. 땅이 막 흔들려 지진이 일어난 겁니다. 이 두 번째 지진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실 때 일어납니다. 큰 지진이 일어났죠. 어느 정도냐? 땅이 진동했는데 그 땅이 얼마나 흔들렸기에 바위가 터졌대요. 바위가 막 산이 막 무너지는 것 아니겠습니까? 첫 번째 지진, 큰 풍랑이 있었지만 예수님 승리하셨습니다. 이제 두 번째 큰 지진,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실 때 일어난 이 지진은 예수님께서 죄를 이기셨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예수님이 우리 죄를 대신 짊어지시고 십자가에 죽으신 것은 바로 죄를 이기셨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증거가 됩니다. 마태복음 이십칠 장 오십일 절 상반절, 우리 함께 하신 성도 여러분, 우리 화면을 보시고 함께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시작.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우리 죄를 짊어지시고 죽으셨죠. 예수님께서 죽으시자 땅이 심하게 흔들리는 지진이 일어났습니다. 얼마나 큰 지진인지 바위가 터지죠. 그리고 이 지진은 성전도 흔들어 놓습니다. 성전이 흔들리는 가운데 얼마나 세게 흔들었는지 성전 안에 있던 휘장, 이 휘장은요 커튼과 같은 건데요, 그게 찢어졌대요. 근데 그냥 찢어졌나요? 이 모든 것 중심에는 지진이 있기 때문이죠. 지진 때문에 바위가 터지고 지진 때문에 휘장이 찢어지는 바로 그런 사건이 일어난 것입니다. 하나님은 성전에 임하십니다. 하나님이 거하시는 곳은 거룩한 곳입니다. 그래서 조심스럽게 하나님 계신 곳을 따로 마련합니다. 우리는 그것을 지성소라고 표현을 합니다. 여러분, 일반적으로 누구나 그리고 또 보통의 제사장들이 올 수 있는 공간과 하나님이 계신 곳으로 특별히 대제사장이 일 년에 단 한 번만 들어갈 수 있는 그 지성소 사이에는 가림막이 있습니다. 그 가림막, 그것을 휘장이라고 부릅니다. 오늘 이 지성소의 커튼, 휘장은 무슨 의미냐? 아무나 하나님께로 나올 수 없다는 뜻입니다. 아무나 올 수 없어요. 인간이 하나님 앞에 아무나 나갈 수 없다는 거죠. 즉 아무나 구원받을 수 없다는 말씀입니다. 어떤 의미에서 이 휘장은 막힌 담과 같습니다. 인간은 아무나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커튼을 쳐놓은 것입니다. 왜요? 죄 때문에 그렇습니다. 죄가 이 커튼을 만든 거죠. 죄가 하나님 앞에 아무도 나갈 수 없도록 막아놓은 것입니다. 그런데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예수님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자 지진이 일어났고 그 지진은 성전도 흔들어 놓았습니다. 그러자 그 지성소의 커튼이 찢어지고 말았습니다. 이 커튼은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없다고 하는 담과 같은 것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휘장이 찢어졌다는 말은 바로 죄인들이 이제 하나님께로 나올 수 있게 되었다는 말 아니겠습니까? 즉 하나님께 나올 길이 열렸다는 것을 말합니다. 그게 지성소 휘장이 찢어진 사건의 의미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이 바로 지진과 함께 이 휘장을 찢음으로 인하여 예수님께서 죄를 이기셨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시고, 그리고 죄인들이 예수를 믿으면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다라는 것을 바로 성전 휘장이 찢어진 사건으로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구원받는 것은 내가 이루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루신 것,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예수님께서 죄를 이기심으로 우리가 그 예수님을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 구원을 얻게 되는 거죠. 우리 이것을 은혜라고 부릅니다. 성전 휘장이 어떻게 찢어졌죠? 말씀을 보니까 위로부터 아래로. 왜 굳이 이것을 기록했을까? 아니 목사님, 뭐 아무렇게나 찢어지면 안 됩니까? 뭐 옆에서 터지든지 밑에서 찢어지든지.
이거는 굉장히 중요한 신학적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위로부터 아래로 찢어졌다라고 하는 말은 위에 계신 하나님이 이 휘장을 찢어주셨다라는 그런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구원의 길이 되신다는 표현이죠. 어쩌다 찢어진 게 아닙니다. 인간은 아래에서 아무리 해도 이 휘장을 찢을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위에서 찢어주셔야만이, 어떻게 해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죄를 이기시고 하나님께 나오는 길을 여셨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골로새서 이 장 십오 절에서 이렇게 우리에게 전하고 있습니다. 통치자들과 권세자들을 무력화하여 드러내어 구경거리로 삼으시고 십자가로 그들을 이기셨느니라. 여기서 통치자, 권세, 이것은 마귀를 뜻하는 표현입니다. 공중 권세 잡은 자, 마세, 마귀가 이 세상의 통치자입니다. 통치자와 권세자들을 무력화하여 드러내어 구경거리로 삼으셨다고 말씀하십니다. 십자가로 그들을 이기셨다고 말씀하십니다. 이게 두 번째 큰 지진이 주는 의미입니다. 바울은 이렇게 예수님이 십자가로 죄를 이기고 마귀를 이기셨다라고 외치고 있지만, 그러나 오늘 본문 마태는 지진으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로 죄를 이기셨다고 지진으로 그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마귀는 꼼짝 못하고 이제는 구경거리가 되고 말았습니다. 우리 예수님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마귀와 죄가 마치 굽이 엮듯이, 굴비 엮듯이 말입니다. 그렇게 주렁주렁 꿰어가지고 사람들 앞에 구경거리로 드러나게 되었다라는 말씀이죠. 이 말이 뭐죠? 예수님께서 십자가로 죄를 이기시고 예수님께서 십자가로 마귀를 이기셨다라는 말씀입니다. 이게 두 번째 큰 지진의 의미입니다. 정리합니다. 누구든지 예수 믿으면 구원 얻습니다. 우리 주님이 열어주신 그 커튼 휘장을 지나 우리 하나님 앞에 나아갈 줄 믿습니다. 이 얼마나 놀라운 사건입니까? 세 번째 지진이 있습니다. 세 번째 큰 지진은 예수님이 부활하셨을 때 일어납니다. 오늘 본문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일 절과 이 절 말씀, 안식일이 다 지나고 안식 후 첫날이 되려는 새벽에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가 무덤을 보려고 갔더니 큰 지진이 나며 주의 천사가 하늘로부터 내려와 돌을 굴려내고 그 위에 앉았는데, 이제 여러분의 심장에도 이런 지진이 일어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 부활하셨어요. 그때 큰 지진, 여러분 신실한 여인들이 예수님의 믿음, 예수님의 무덤을 보려고 왔는데 큰 지진이 나면서 천사들이 돌을 굴려냈다라고 성경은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무서웠겠죠.
여러분, 조금 전에 제자들의 모습이 떠오르지 않습니까? 제자들과 똑같습니다. 처음에는 풍랑이 무서웠어요. 하지만 나중에는요, 예수님이 무섭습니다. 두렵습니다. 이 예수님이 누구냐고 말입니다. 어, 이 여인도 마찬가지죠. 처음에는 지진이 무서웠습니다. 나중에는 빈 무덤이 무섭습니다. 예수님, 이분이 도대체 누구시기에 무덤이 비었단 말인가? 우리 온몸으로 느끼게 하는 큰 지진, 우리가 다시 경험해야 될 지진 아닐까요? 천사가 돌에 앉아서, 즉 무덤 문 위에 앉아서 여인들에게 이렇게 말하죠. 마태복음 이십팔 장 육 절입니다. 그가 여기 계시지 않고, 그가 여기 계시지 않는답니다. 여러분, 우리의 믿음의 표현 가운데는요, 십자가를 표현할 때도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의 죄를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셨음을 표현하는 바로 그 내용이 십자가입니다. 그러나 또 하나가 있습니다. 바로 빈 무덤입니다. 죽었으면 무덤에 있어야 되는데 그분은 여기 계시지 않는답니다. 빈 무덤이랍니다. 이게 부활의 가장 중요한 메시지입니다. 마땅히 지옥에 있어야 될 우리가 지옥에 있지 않게 된답니다. 그분은 여기 죽음에 있지 않고 무덤에 있지 않고 우리에게 저기 하냐면요, 우리도 무덤에 나중에 지옥에 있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가 말씀하신 대로 살아나셔서 와서 그분이 누우셨던 곳을 보라 보여줍니다. 예수님 여기 무덤에 계시지 않습니다. 그 누가 훔쳐갔나요? 누가 꾸며댄 이야기입니까? 아니죠. 그분은 살아나셨기 때문에, 부활하셨기 때문에 이 무덤에 계시지 않는 것입니다. 이 두려움, 주님의 이 놀라운 권능, 이것을 보여주는 것이 세 번째 지진이 주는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이 세 번째 큰 지진이 보여주는 것은 예수님 결국 죽음을 이기셨다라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첫 번째 큰 지진은 큰 풍랑, 우리의 큰 시련을 이기셨습니다. 두 번째 큰 지진은 십자가를 통하여 죄를 이기셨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큰 지진은 부활을 통하여 죽음을 이겨내셨습니다. 놀랍지 않습니까? 특별히 세 번째 지진은 죽음을 이기신 주님. 인간은 지금까지 아무도 죽음을 이기지 못했습니다. 앞으로도 아무도 죽음을 이기지 못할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예수님께서는 죽음을 이기셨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오 절 성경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사망아, 너의 승리가 어디 있느냐? 사망아, 네가 쏘는 것이 어디 있느냐? 너는 지금까지 다 이겼는데 예수는 못 이겼구나. 이거 조롱하는 말이에요. 죽음아, 네가 쏘는 것 어디 있느냐? 그러면 쏜다라는 것은 원어에 보면 독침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전갈의 독침, 이러면 벌들의 독침.
독침에 찔리면 다 죽습니다. 그런데 죽음은 독침을 빼앗겼습니다. 그래서 죽음이 힘을 못 쓰는 거예요. 독침을 빼앗긴 말벌, 독침을 빼앗긴 죽음, 이게 무슨 말일까요? 당사자는요, 굉장히 수치스럽습니다. 굉장히 화가 날 겁니다. 한 이 말을 던진 사람은요, 아주 신나게, 그래서 조롱하는 말입니다. 죽음, 네가 쏘는 독침이 어디 있느냐? 다 빼앗겼구나. 마치 이빨 빠진 호랑이 같구나 하는 말과 똑같습니다. 누구에게요? 예수님에게 이 독침을 빼앗겨 버렸구나. 죽음아, 네가 독침을 빼앗기고 말았구나. 예수님에게 너의 독침을 빼앗기고 말았구나. 우리 이 조롱의 말을 우리가 마귀를 향하여 쏟아부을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 예수님의 부활을 이제 기뻐하며 감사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왜 감사하고 기뻐해야 되죠? 첫째, 그분은 우리의 주님이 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분이 우리의 대장이십니다. 그분이 우리의 왕이십니다. 제가 오늘 아침에 지인으로부터 부활절 인사 메시지를 하나 받았어요. 제가 그걸 보여드리지만 너무 급하게 받아가지고 그 내용에 보니까 이렇게 되어 있더라고요. 트럼프 대통령이 이렇게 뭔가를 하나 들고 있는 건데요. 거기는 내용이 그렇습니다. 누가 대통령이 되느냐 아무 소용없어. 누가 대통령이냐 그거 소용없어. 예수님은 여전히 왕이시다. 이게 카드에 붙어 있더라고요. 여러분, 제가 그걸 보고 깜짝 놀랐어요. 우리에게 적용해 봅니다. 지금 내 삶에 모든 것 아무 소용없습니다. 내가 어떤 형편, 어떤 처지에 있든지 예수님이 아직도 우리의 삶의 왕으로 계십니까? 주인으로 계십니까? 그분은 부활을 부활답게 맞이하시는 성도일 것입니다. 두 번째로 그분은 그분의 승리가 곧 우리의 승리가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주님의 승리는 나의 승리, 주님의 승리는 나의 승리를 보장해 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세 번째로는요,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것, 이 모든 것 다 묶어서 그래서 기뻐하고 감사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려고 합니다. 우리는 세 가지 큰 지진을 살펴보았습니다. 첫 번째 큰 지진, 갈릴리 바다에서 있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 그 사나운 폭풍, 큰 시련을 이겨내셨습니다. 두 번째 큰 지진이 있었습니다. 바로 십자가에서 예수님 죽으실 때입니다. 그러나 예수님 십자가에서 죄를 이기셨습니다. 세 번째 큰 지진, 부활하실 때 있었습니다. 그때 예수님은 죽음을 이기셨습니다. 우리가 믿는 예수님, 바로 이런 예수님이십니다. 우리의 큰 시련을 이기시는 분, 우리의 삶 가운데 십자가에서 죄를 이기신 분, 그리고 부활을 통하여 죽음을 이기신 분, 그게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믿는 예수님이십니다. 여러분 힘내시기 바랍니다. 오늘 성경에만 이 큰 지진이 있는 것이 아니라 오늘 이 말씀 가운데 우리 삶의 현장에, 우리의 심장 가운데서도, 우리의 마음 가운데서도, 우리 흐릿해진 눈빛 가운데서도 일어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예수님 승리하신 분이십니다. 이 예수님 의지하시고 사랑할수록 더욱더 자유롭고, 이 예수님 의지하고 사랑할수록 여러분 인생은 더욱더 풍요로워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복되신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부활주일을 맞아 하나님 앞에 영광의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삶의 각 처소 처소 주의 이름으로 모신 곳에 함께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모든 영광 홀로 받아 주시옵소서. 오늘 특별한 부활의 메시지, 메가세이스모스, 큰 지진, 우리가 감히 생각도 못할 엄청난 일이었지만 주님 그 모든 것들을 이기셨습니다. 큰 시련을 이기셨고 풍랑을 이기시고 죄를 이기시고 죽음을 이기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내가 믿는 예수님 이런 분이심을 기억하며 나의 눈에서 지진이 일어나게 하시고 나의 믿음에 다시 한번 지진이 일어나게 하시고 내 삶 가운데 다시 한번 지진이 일어나서 하나님 변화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부활의 신앙으로 승리하는 우리 강릉 제일의 모든 성도들 되기를 원하오며 예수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